손을 대충 씻었잖아.
누가?
손이.
그러면 안 돼. 예훈이는 어떻게 씻어? 손 씻는 거 아빠 보여줘봐. 어, 깍지 끼고 위에서 또 반대쪽 손도 깍지 끼고, 아, 손가락 사이사이, 그 다음에 아, 엄지손가락도 비틀비틀. 또 손바닥은 어떻게 씻는 거야?
손바닥?
어. 아, 손톱으로 긁어가면서 구석구석 깨끗하게. 야, 잘하는데.
그리고 물을 씻어야 해.
음, 물, 아, 그거는 다른 거 씻는 거.
이게 뭐지?
그럼 물은, 물은, 물에다가는 얼마나 씻어야 돼요?
계속 구겨야 누가 손에서 떨어져.
음, 다 됐어? 됐다.